Ambassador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신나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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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아니, 여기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쁘죠? 이곳이 2020년 5월 달에 처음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오픈하자마자 바로 hot place로 등극한 그런 따끈따끈한 곳입니다.
여기 들어보니까 1층은 좀 정원 같은 느낌이 나요.
그죠?
botanical한 느낌이 드는데 2층이랑 3층도 있죠?
네. 네. 그래서 각 층마다 다른 컨셉을 갖고 있는 게 이곳의 장점이라고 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2층, 3층 올라가면 바도 있고요. 그다음에 프라이빗한 룸도 있고요. 네.
오, 요즘 또 캠핑 가는 게 유행이잖아요.
네.
근데 저기 테라스에 가서 앉아있으면 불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막 배고팠잖아요, 지금.
그죠. 그동안 배고팠어요.
<laughs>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맛있는 음식들 다 먹으면서 진행 한번 좀 해보죠.
오, 진짜요?
네.
음식이랑 칵테일이랑 같이.
네, 같이 한번 즐겨보시죠.
좋습니다.
네.
그럼 얼른 바텐더님 모셔볼까요?
네.
바텐더님 나와주세요.
매니저님, 나와주세요.
오, 오, <laughs> 오, 뭐야?
오, <laughs> 오, 저 여유. 오, 스웩. 오.
아니 지금껏 없었던 바텐더님이신데?
예. 두 분이서, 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와, 오늘은 바텐더님이 두 분이신가요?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이서 진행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 인테리어가 되게 특이한데 이곳의 컨셉은 뭔가요?
네, 저희 피플더테라스 컨셉은 1, 2, 3층 각각 다르게 나눠져 있는데요.
네.
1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정원, 그러니까 가든 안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든 안에서 먹는 듯한 느낌을 주고 테라스도 있고, 그리고 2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hidden inspiration이라고 해가지고 blue carpet, blue velvet, 그리고 실버 오브제들로만 이제 인테리어를 했고요.
음. 음. 오.
거기 가시다 보면은 2층에 이제 글렌피딕 룸이라고 저희가 새로 이제 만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거기서 생일 파티도 하셔도 되고 bridal shower나 그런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3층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다시피 파티, 단체, 그리고 저희가 내년부터 기획하고 있는 그런 파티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이렇게 뭐
네.
오.
바베큐 파티나 아니면은 뭐 oyster 파티, 아니면 샴페인 파티 뭐 그런 것들을 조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오.
내년부터는 좀 새롭게.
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돈 벌어서 와야겠네요.
네. 그쵸.
<laughs> 아, 그럼 얼른 먹어보고 싶고 마셔보고 싶은데 메뉴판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쵸?
네, 준비해 드릴게요.
네. 오?
오,
메뉴판 준비해 드릴게요.
이게 메뉴판이에요?
사진도 꼭 무슨 잡지책 같아요. 너무 예쁘고 멋지게 사진을 찍어 주셔서 와,
그러니까요. 와, 정말 와, 감성을 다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대저택에 귀한 손님을 초대하는 듯한 그런 느낌?
네,
맞습니다.
일단 그럼 칵테일을 먼저 골라볼까요?
그쵸.
네. 오늘은 또 어떤 게 드시고 싶으신가요?
아, 저 같은 경우 오늘은 약간 좀 드라이한 칵테일을 마시고 싶어요. 그래서 드라이한 칵테일하고 거기에 어울리는 음식도 좀 추천해 드릴 수 있으세요?
네, 우선은 저희가 드라이한 칵테일을 원하시니까 저희 전통 이제 소주 방식으로 만든 쌀로 만든 그 술이랑 그다음에 그 기존에 드시던 클래식 칵테일 중에 마티니라는 걸 접목시켜서 41 마티니라는 마티니를 만들었어요.
네. 네. 음,
이 칵테일이랑 그다음에 저희 음식 중에 간이 조금 센 식사가 가능한 라구 파스타라는 걸 같이
네.
어?
엮어서 같이 제가 페어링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조금 오감을 깨울 수 있는 그런 산뜻하고 좀 향긋한 그런, 네, 향긋한 칵테일 한번 주문해보고 싶어요.
네. 오, 향긋한? 음,
네, 그거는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오감 만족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5가지 허브를 이용해서 cordial을 만들었어요.
아, 다섯 가지 허브.
네.
그거랑 이제 펌킨 파이랑 해서 저희가 푸드 페어링 준비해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몬 주스.
오,
자, 이렇게 완성된 칵테일 Wakey Wakey입니다.
어?
너무 예쁜데 혹시 이게 다인가요?
당연히 아니죠.
아,
<laughs> 제가 또 반전을 또 준비해줬습니다.
네.
아,
화분이잖아요.
네.
네.
화분에 이제 물을 뿌려줘야 되겠죠?
네.
네.
네, 자, 물을 뿌려줄게요. 물이 없으니까 저는 오렌지 필로.
오렌지 필로?
자, 물을 뿌려줬으니까 이제 뭐가 나겠죠?
오,
어?
뭐가 날까요? 뭐가?
허브가 나요? 싹이 나요?
꽃이 피나요?
꽃이 피겠죠.
네.
꽃이 펴요?
네. 마무리해주기 위해서 꽃을
네.
아,
살짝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오,
자, 이렇게 완성된 칵테일 Wakey Wakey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이 칵테일을 함께 준비한 펌킨 파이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오, 네.
네.
네, 준비해 드릴게요.
오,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뻐요.
그럼 먹어볼까요?
네, 칵테일 식기 전에 빨리 드세요.
아,
<laughs>
위에 올라가 있는 건 이제 마스카포네 치즈라고 해서 되게 고소한
완전 부드러워.
오,
치즈죠.
음,
카스테라보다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
음.
완전 크림 같고 너무 촉촉해요.
입에 남아있는 이 단호박 파이의 맛을 얘가 싹 정리를 해주네요.
네, 맞습니다.
상큼하게.
네.
민트 향기가 계속 코끝에 맴돌면서 단호박의 조금 무거운 맛?
네. 음흠.
그런 걸 싹 정리해주고 안녕, 나 허브야.
음. <laughs>
<laughs> 내가 정리해줄게. 이런 맛이에요.
자, 이번에는 제가 ambassador님을 위한 41 마티니 만들어 드릴게요.
아,
쌀로 만든 전통식 소주 들어가고요.
네.
약간의 상큼함을 더해줄 오렌지 리큐르. 마지막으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뭔가 느끼한 향, 그런 향을 잡아줄 솔잎 에센스.
네.
그럼 완성된 41 마티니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이 칵테일이랑 아주 잘 어울릴 만한 아까 말씀드렸던 라구 파스타를 준비를 해드릴게요.
네. 한번, 예, 드셔보시죠.
먹어볼게요.
향 자체가 되게 강한 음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라구 파스타에 남은 맛을 또 싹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맞아요. 진한 치즈향? 이게 너무 매력적이네요.
네,
네.
잘 어울린다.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에 술이랑 즐기다 보니까 밖을 보세요.
네.
<laughs> 어두워졌어요.
벌써 어두워졌어요.
근데 여기 조명이 또 다른 분위기를 내면서 또 이 분위기에 취하네요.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벌써 두 가지의 칵테일과 음식을 즐겨봤잖아요.
네.
이제 또 마무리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 벌써.
아쉽습니다.
바로 굿바이 드링크 시간인데요.
네.
빰빰 뭐 이러면서 <laughs> 빰빰.
저희를 위한 <laughs> 굿바이 드링크는 빠밤!
<laughs>
<laughs> 무엇인가요?
네.
<laughs>
일단 굿바이 드링크는 저희가 이제 글렌피딕 15년을 이용해가지고 되게 마시기 편한
네.
네.
그런 칵테일을 만들 거고요. 그거랑 이제 페어링 조합은 치킨이랑, 네, 치킨으로 같이 페어링해서 만든 칵테일이에요.
어.
이 칵테일의 이름은 글램 피즈라고 부릅니다. 제가 도우미가 필요한데 이 칵테일은 집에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바에는 없는 그런 도구들로 만들 거예요.
네. 네.
혜지 씨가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제가 와!
바 안으로 한번 모실게요.
오.
바 안으로 들어가 보다니.
부러워요. 네.
네.
글렌피딕 15년 넣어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들어갈 건 오렌지 마말레이드라고 하는 건데, 사실 오렌지 마말레이드 하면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오렌지 청이에요.
네. 오렌청.
이제 이거는 티스푼 이걸로 2개를 넣을게요.
네.
레몬을 넣을 건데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네. 네.
여기에 대세요.
네.
그래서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네, 벌써부터.
그쵸? 레몬이니까
다음은 어떤 재료가 들어가나요?
사과 주스가 들어가요. 그래서 90ml를 넣을 건데 잘 모르시잖아요.
90ml? 네.
그냥 소주잔 가득 2잔 넣으시면 돼요.
두 잔, 가득 두 잔.
네. 소주잔 2잔.
두 잔, 가득 두 잔.
네, 가득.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재료는 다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shaking을 해볼게요.
오. Shaking.
저 이거 해볼게요.
<laughs> 오.
이런 거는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 준다는 거예요.
네.
네,
밑에서 위로.
그죠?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 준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칵테일의 향을 전체적으로 책임져줄 레몬 껍질. 완성된 글램 피즈랑 어울리는 치킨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
네,
이 치킨의 껍질 자체에도 우리가 그냥 흔히 먹는 그 치킨 맛이 아니라 또 다른 양념이 되어 있어가지고 바삭바삭한데 글렌 피즈를 마시면은 달달한 맛이랑 딱 어우러져서 단짠 단짠
네. 네. 그쵸.
맞아요.
이런 맛이 딱 나요.
멈출 수 없습니다.
와.
또 치킨에 약간 남아있는 느끼함을 이 탄산감하고요. 이 상쾌한 느낌이 싹 다 가려주니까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집에서 글렌피딕 15년을 더 맛있게 즐기는 법.
네.
이렇게 칵테일 만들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또한 치킨과 함께.
너무 좋아.
네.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두 분에게 여쭤볼게요.
음,
바텐더님들이 생각하시는 좋은 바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 바, 좋은 바의 기준은 그 바를 집에 가서도 혹은 계속 기억나게 하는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바가 좋은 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맞네요. 너무 좋다. <laughs> 이 공간이 주는 기대감도 있지만 두 바텐더님이 주는 그 에너지 때문에 이 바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혹시 오늘 함께한 피플 더 테라스 좀 어떠셨어요?
처음 왔을 때는 브런치 카페인가?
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이 라운지와 이 바의 분위기가 너무 조화롭고 <laughs> 그리고 각 공간마다 주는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음, 네. 네.
1층, 2층, 3층 테라스에서도 즐겨보고 2층, 3층에서도 또 다른 재미를 느껴보고 싶다. 이런 기대감?
그죠.
설렘이 공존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실력도 뛰어나시고요. 에너지 넘치는 이런 바텐더 분들이 이렇게 계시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아, 이거 뭐예요?
<laughs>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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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